서브 이슈입니다. 대한민국 의대 열풍의 원인은? 대한민국은 의대 열풍입니다. IMF 이전까지만 해도 서울대가 탑이었는데 지금은 지방 의대에도 밀리는 것이 서울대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탈산업 사회가 되면서 모든 국민의 미래가 불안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오래전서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학력고사 1등이 서울대 물리학과에 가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서울대 물리학과 나오면 잘 되면 교수, 못 되면 고등학교 물리 선생인데 왜 물리학과를 갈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방대라도 의대 나오면 의사 아닙니까? 의사는 평생 면허증으로 먹고 살 수 있는데 왜 물리학과를 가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의 예상대로 현재 공부 잘하는 아이의 진로는 의대가 되었습니다. 산업사회에서는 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그래야 돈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성공도 할 수 있습니다. 1970년대에 대학 나와 기업에 들어갔다면 사장까지 되었을 것이고 사장이 안 되면 퇴직해서 계열사 등의 사장으로 영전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의사는 직업의 안정성이 있었지만 돈은 많이 못 벌던 시기였습니다. 1970년대 한국을 보면 지금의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는 무엇일까요? 한국어과입니다. 베트남 평균 월급이 약 30만 원쯤 합니다. 그런데 한국어를 할 줄 알면 월 200만 원은 충분히 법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가장 점수가 높은 과가 한국어과라고 합니다. 베트남도 나중에 탈산업 사회가 되어 인건비가 올라가면 그때는 의사와 같은 서비스업 중 전문직이 더 많이 돈을 벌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생각해보면 전공의 인기라는 것이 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산업사회는 일자리가 넘쳐나기 때문에 많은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교가 우후죽순 마구 생겨납니다. 특성화고등학교, 인문계고등학교, 전문대, 대학교 할 것 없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탈산업 사회가 되면 많아진 학교에서 배출된 인원은 갈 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건비가 올라가며 제조업 일자리는 해외로 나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의사, 변호사 등과 같은 수가 제한된 전문직 일자리와 대기업 등 양질의 일자리는 산업사회보다 10분의 1 정도로 격감합니다. 탈산업사회가 되고 실용학문이 인기가 얻게 되었습니다. 실용학문이란 의차 한약수와 같은 메디컬 계열이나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공학 계열이나 교사가 되는 교대 등입니다. 다만 교대는 저출산의 영향으로 요즘 급격히 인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어문계열, 사회계열과 같은 문과는 인기가 없습니다. 실용학문에 몰리는 이유는 취업이 잘되고 직업으로서 권위도 있으며 망할 염려가 없기 때문입니다. 학생과 학부모가 공부와 등록금을 내고 나중에 직업과 연봉으로 보상받기를 원합니다. 실용학문은 당연히 학생과 학부모의 기대에 충족을 시켜줍니다. 그러나 그 외의 학문은 취업 장수생만을 만듭니다. 그러다 취업을 못하면 결국 비정규직이 되거나 공시생, 취준생으로 남습니다. 사실 요즘과 같은 때에 취업이 잘 안되는 과나 대학에 과에 들어갈 바에야 대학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돈 버리고 시간 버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대학 진학률은 2022년 기준으로 약 73.3%로 꽤나 높습니다. 대학을 못 가면 사람 취급 못 받는 사회 분위기와 대학 들어가면 뭐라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막연한 기대 때문입니다. 결국 대학 졸업하고 취업 못하는 학생들만 늘어나는 학력 공급 과잉의 시대가 된 것입니다. 학력이 공급 과잉이 된 상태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얻지 못한 이들이 일자리는 파견직, 알바와 같은 비정규직 일자리뿐입니다. 이때 남녀 고용평등법과 같은 고용에 있어서 남녀를 차별하면 안 된다는 법이 생깁니다. 한국에도 2007년도에 생겼습니다. 일본에서도 1985년도에 한국의 남녀 고용평등법과 비슷한 남녀 고용 기회균등법이 생겼습니다. 물론 이런 법은 유럽, 미국에서 먼저 생겼습니다. 미국은 남성 및 여성 평등 급여법이 있고요. 남녀에 대한 동일한 일에 대한 동일한 임금을 보장하는 법입니다. 유럽연합에서는 남녀 평등 지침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남녀가 동일한 일에 동일한 임금 보장, 성별에 기반한 직업차별금지법입니다. 당연히 이런 법이 생기면 여성계는 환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법의 취지는 단순히 여성의 고용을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탈산업 사회에서 재계가 10분의 1로 줄어든 양질의 일자리의 경쟁을 심화시켜 몸값을 후려치기 위한 수단입니다. 남녀 고용평등법이 실시가 되면 남자만 채용하던 직책에 여자도 지원합니다. 따라서 지원자의 수는 산술적으로 2배가 늘어납니다. 남자와 여자의 일자리를 두고 서로 경쟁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원자가 늘어나면 고용조건은 더 열악해집니다. 탈산업 사회가 되면 일부 혁신적인 기업을 빼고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생산성을 올릴 수단이 없습니다. 따라서 일반 기업에서는 인건비를 낮추는 것이 가장 쉬운 생산성의 향상입니다. 서울에는 여성이 더 많죠. 2023년 12월 현재 서울의 남녀 비율은 100명당 남자가 109명으로 여자로 나타난 여성이 더 많은 여초 도시입니다. 세부적인 비율은 남성은 49.7%, 여성은 50.3%입니다. 여성이 더 많은 이유는 서울의 제조업보다는 서비스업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제조업보다는 서비스업을 더 선호합니다. 여성은 지방에서 대학을 졸업했더라도 취직을 위해서는 서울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로 올라온 여성은 1인 가구가 됩니다. 1인 가구의 여성은 소비활동이 활발합니다. 왜냐하면 4인 가족이 생활할 때보다 여성 혼자 생활할 때 제약이 덜 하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이 번 돈을 소비하는 것에 대한 지적하는 가족이 없기 때문에 소비에 있어서 훨씬 자유롭습니다. 그 외에도 SNS를 통한 과시의 문화와 경제관념을 심어주지 않고 오냐오냐하며 자식을 키운 586 세대의 책임도 큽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1인 가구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조업이 해외로 떠나 중산층이 붕괴된 시점에서 가구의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내수는 쪼그라들 수밖에 없죠. 그러나 재계는 4인 중산층 가구가 덜 쓰는 소비를 대신에 1인 가구를 늘려 소비를 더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남녀 고용평등법의 취지입니다. 즉 남녀 고용평등법은 생산성이 떨어진 탈산업사회에서 재계가 고용을 경쟁시키고 소비를 진작하기 위해 만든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탈산업사회는 산업사회에 비해 양질의 일자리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러나 산업사회 시절 과잉 공급된 교육 시스템은 양극화가 됩니다. 이것을 야마다 마스히로는 희망 격차 사회에서 교육 파이프라인의 누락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청년은 어느 파이프라인에 들어가느냐에 따라 자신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의학계열이나 명문대에 들어간 청년은 그나마 파이프라인의 누락이 덜합니다. 그러나 지방대나 전문대에 들어간 청년은 파이프라인의 누락으로 비정규직으로 떨어집니다. 파이프라인에 누락이 생기는 이유는 양극화입니다. 탈산업사회에서 핵심 노동자가 못 된다면 단순 노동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일자리 양극화는 핵심 노동자가 될 수 있는 유명 대학이나 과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 국민이 사교육에 올인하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부모는 아이의 사교육비에 자신의 노후에 쓸 돈까지 쏟아붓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쏟아부은 사교육비는 부모의 등골을 휘게 만들고 부모의 노후를 위태롭게 만듭니다. 그 결과 파이프라인에서 누수된 청년들은 비정규직이 되고 빈곤으로 인한 청년 노인의 자살 증가와 범죄율 증가 등이 일어납니다. 결론입니다. 탈산업사회가 되어 선진국이 되었는데 오히려 삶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오히려 옛날에 산업사회가 좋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이런 치열한 경쟁은 없었고 희망과 꿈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누구나 취업이 되고 누구나 중산층이 되는 사회였기 때문입니다. 탈산업사회에서 경쟁에서 이기거나 이기지 못한다면 산업사회의 나라로 이민을 가는 편이 더 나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은 생존을 위해 의대 열풍을 넘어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